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미얀마 사람입니다. 저의 꿈나라인 한국에 남자친구와 같이 가게 된다면 저는 사랑의 열쇠로 유명한 남산타워에 가고 싶습니다. 거기서 남자친구와 같이 열쇠를 잠그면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런닝맨 보면서 알게 된 그 근처에 있는 그 남산 돈가스 집이 있는데 거기에 가서 돈가스도 먹고 풍경도 즐기고 싶습니다. 그 후에 해양박물관에 가서 수상생활을 구경하고 싶습니다. 이 사진처럼 물고기들의 모습을 흉내 내면서 웃긴 사진들 많이 찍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한국에 갈 때 거기 꼭 가보세요. 재미있을 겁니다. 안녕.